브라이언 정의 도시여행 이도 저도 최초의 음주 방송입니다.
이도 저도! 그렇습니다. 최초의 음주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하도 맥주 맥주 하시는데 그 맥주가 진짜 맛있는 건지 어쩐지 순위만 매기시고 실제로 제가 맛을 봐야지 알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팟캐스트에서 계속 맥주 랭킹 14위도 나오고 26위도 나오고 288위도 나왔는데 우리가 직접 마셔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직접 제가 맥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어떤 맥주죠?
네, 오늘은 그 모스크바 편에서 우리가 소개해드렸던 그리고리 라스푸틴, 러시아 제국을 멸망시킨 장본인이 되겠죠. 그 장본인의 라벨이 들어간 바로 올드 라스푸틴이 되겠습니다.
올드 라스푸틴, 이게 몇이었죠?
그렇습니다.
몇이?
이게 14위였습니다.
14위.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 맥주인데 지금 스타우트가 흑맥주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흑맥주?
그렇습니다. 이거 흑맥주입니다.
네.
여기 임페리얼이라고 적혀 있는데 임페리얼은 맥주용으로 도수가 센 맥주를 말하는 겁니다.
오, 몇 도예요? 9도네요?
네, 9도입니다.
원래 몇 도 정도 하죠? 맥주가?
원래 라거 맥주가 4.5도 정도 되는데 이게 9도니까 보통 맥주의 <laughs> 2배가 되는 것이죠.
네. 오, 일단 한번 드셔보시면서 얘기해볼까요?
네, 한번 우리가 마셔볼까요?
네. 네.
예, 소리 보십시오.
아, 그렇게 멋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네. 네.
예.
<laughs> 이 색깔 보십시오.
<laughs> 오.
올드 라스푸틴의 그 사악한 마음과 같이 시커멓지 않습니까?
예. 야, 이거 진짜
네, 색깔이 예, 그렇습니다.
색이 멋있다.
체코 글래스입니다.
궁금합니다.
체코에서 제가 직접 사온 건데, 예, 다릅니다.
뭐가 달라요?
소리가 다릅니다.
오, 아주 깡 하고 나네.
네. 네, 소리 한번. 네, 라거 맥주 같이 막 목 넘김이 그렇게 좋은 맥주가 아니라 콸콸 넘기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향기를 음미하시면서, 네, 와인처럼 드셔야 됩니다.
오, 네. 아, 와인처럼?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향기를 일단 한번 보시고.
오. 안주는 없나요?
네, 안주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안주는 없고요.
맥주맛만.
네.
이게 되게 탄산음료 먹는 것 같네. 오, 맛있다.
사실 에일 맥주, 스타우트 맥주는 탄산이 강하지가 않은데 여기는 지금 뭔가 이렇게, 예, <laughs> 너무 독해서 그런지, 네, 초콜릿 바다에 풍덩 빠진 듯한 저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네. 네. 아니, 맛있는데?
이건 초콜릿입니다. 이것은 이게 벨기에 초콜릿인데 구도가 주는 임팩트가 이렇게 크네요.
어디서 사신 거예요, 근데 이거?
네, 이것을 제가 미국에서, 이게 미국 맥주거든요.
러시아.
미국 맥주인데, 네, 이게 러시아 이름이지만, 네, 그래서 제가 <laughs> 미국 가서는 못 사고 한국의 그 이마트라고.
아, 미국 맥주. 예. 근데 한국말이 써져 있네요. <laughs>
네. <laughs>
요거 한 잔만 그냥 싹 비워보실까요? 예.
네, 좋습니다. 벌써 이렇게 필이. 네, 네,
합격입니다. 브라이언 정의 맥주 랭킹 14위를 차지한 올드 라스푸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10점 만점에 제가 9.2점 주겠습니다.